제가 여기 저기 다이소에서 산 오천 원짜리 계산기를 드릴 거거든요. 선물로. 일부러 제가 민지 씨 드리려고. 이 계산기 어떤 기능이 있냐면 요거 세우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이거, 이거 좋은, 네.
<laughs> 예, 여기 세우는 기능이 있고, 제가 수업 시간 하는 계산이 다 됩니다, 이게.
네.
예, 수업 시간 하는, 예, 예, 하는 거, 예, 예, 지티 기능하고 이거, 이거 다 되고, 요게, 요게 이제 오천 원짜리 계산기고, 요게 이제 삼천 원짜리 계산기인데, 삼천 원짜리 계산기는 이제 그게 안 돼요.
네, 맞아요. 선생님 뭐 이렇게 는는 해가지고 뭐 이런 것도 하라고 말씀하시고, 예, 지티 한 거. 네.
이게 제껴지지가 않고, 오천 원짜리 계산기는 이제 제껴지는 거, 어, 제껴지는 것까지 다 되는 거.
네. 어, 되게 비싼, 응.
요걸 갖다가 오늘, 오늘 선물로. 어. 그래서 제가 서프라이즈 세 개를 준비했어요.
감사합니다. 맞아.
<laughs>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세 개를 준비해서, 첫 번째는 이제 완벽 복습자료 열, 열두 장, 그 다음에 계산기, 그 다음에 중간 필수 점검 스무 문제까지 완벽하게 정리하고, 요거 갖다가 그 제가 장담컨대요.
아, 이거 뭐. 네. 예.
오늘 풀었던 문제 제가 해설해 드리잖아요. 요거는요, 정말 오랫동안 기억할 거예요. 정말 오랫동안, 예, 기억에 남을 거예요.
안 까먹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요 나눠드리는 요 문제들은 정말 중요한 문제들만.
난이도는 혹시 어떻게 되나요?
난이도는 뭐 중정도 난이도 냈습니다.
중이요?
중.
중이면 좀 약간 중, 나, 중, 난이도 있는 걸로 일부러 푸시, 예.
약간 난이도 있어요. 예, 약간 난이도 있어요. 일부 냈어요. 그러니까 혹시 점수를 너무 못 맞더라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난이도를 일부러 줬어요, 처음에. 그러니까 안 부끄러워하셔도 돼요.
난 너무 선생님 죄송해서 선생님이 빵고드가 다 만들어주셨는데.
아니, 아니, 괜찮아요.
음.
아, 그러니까 뭐, 그래도 뭐, 한 육십 점 나오지 않겠어요?
네.
<laughs>
<laughs> 육 점 나오면 썸빵.
그러니까, 예.
그러면은, 예, 저 무조건 합격이에요.
예, 스무 문제인데, 스무 문제인데, 한 문제당 오 점이거든요.
네, 아, 역시.
그럼 육십 점 맞으려면 열두 개 맞으시면 돼요, 열두 개.
예.
예.
네.
그래서 계산 문제도 일부러 한 다섯 개 정도 준비를 한 게, 실제 계산 문제가 사십 문제 기준으로 열 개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찍는 것도 실력이니까, 예, 본인도 한번 찍으시면서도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음. 아, 그쵸. 네, 선생님.
지금 현재 시간 네 시 삼십사 분이니까요. 제가, 어, 삼십오 분에 시험을 시작하는 걸로 해서, 그러면, 어, 다섯 시 정각, 정각에 이제 답지를 거두러 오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살짝 문제 어떻게 푸는지 살짝 한번 일단 보고, 부담되시면 이제 제가 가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문제풀이 시작합니다.
아,
시작.
음. 아, 토지 용어. 맞아, 이거 다 나왔었죠? 맞지. 건보, 용조. 음, 다 헷갈리네. 아, 계산문, 계산기를 쓸 틈이 없었어요.
계산기 안 썼어요?
<laughs> 쓸 수가 없었어요.
자, 채점, 이제 채점을, 채점을 한번, 자, 볼펜 잠깐만요. 예, 채점을. 괜찮습니다. 예, 저, <laughs> 정말 우리 아까 막 밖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자, 잠 나봐요.
<laughs> 네. 네.
네.
밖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차라리 점수가 안 나올 수, 안 나오는 게 괜찮다.
네.
그게 안 나오면 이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어, 그렇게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강의만 듣고 복습을 전혀 안 한 상황에서 기습적으로 시험을 쳤을 때, 어, 예, 어느, 어느, 어느 처참한지 그걸, 그걸 한번 보고 싶었던 거예요.
아, 결과가 얼마나 처참한지.
그래서 일부러 좀 어렵게 냈으니까 점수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음.
근데 진짜 어려운 거예요?
예,
공부하면 맞출 수 있었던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예, 그건 맞아요. 예, 그건 맞는데 그래도 그렇게 얘기를 해드려야 되니까.
네. 네.
자, 일단 일 번 문제부터 일 번 틀렸습니다. 예, 일 번 정답.
틀렸어요? 휴, 공안지군요, 공안지.
예, 맞습니다.
예.
문제입니다.
안 그래도 생, 이게, 네. 건폐율. 그러니까 이게 용적률, 좀, 예.
음, 좀 이따 얘기하시죠.
예.
예, 이 번도 틀렸습니다.
예.
<laughs> 이 번의 정답은 일 번. 음. 삼 번은
이거는 핵, 이거 이해를 했는데 좀 헷갈리는 게 몇 개 포인트가 좀, 그러니까 이런 것들, 네.
좀 예. 요거 해서 두 개.
아, 그래요?
예, 틀렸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아니고.
틀렸습니다. 사 번. 사 번 맞습니다.
어, 뭐야, 신기해.
<laughs> 사 번 맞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맞춘 거예요. 왜냐면 대체 다 틀렸거든요. 그래서 알았어, 이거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laughs> 이거 일부러 저 맞추려고 내주신 거죠.
사 번. 예, 예, 예.
예.
서비스 문제였어요.
안 그래도.
예. 이게 틀렸으면 슬퍼졌어요. 맞습니다. 오 번 맞습니다.
어, 왜, 왜 맞았지, 이거?
어, 오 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왜 맞았지?
<laughs> 예, 맞지.
아, 왜 맞지? 어, 이거는 제가 이해하고 풀었나 봐요. 여기 표시해놨네요.
어, 어, 그렇네요. 다 풀었네.
예, 예. 음.
육 번. 하, 예, 지금.
이거 찍었어요. No idea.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거미집이, 아, 저 이거 들으면서도 이해 잘 안 됐어요.
아, 안 됐어요.
네.
예, 육 번.
음, 자랑하는 건 아닌데.
칠 번, 칠 번 이거 되게 빼안나는인데. 칠 번에 삼 번입니다. 음, 삼 번.
아, 삼 번 하려다가 이 번, 이 번 찍은 건데.
예, 예, 예.
아,
팔 번은 오 번, 오, 오 번입니다.
이거 어쩔 수 없. 음.
안 해보셨구나, 얘가. 그죠?
이거는 그냥 다시 공부 다 해야 돼요.
예, 예, 다 해보시면.
예.
괜찮습니다. 아, 지금부터 이제 또 열심히 하시면 되니까.
네.
아까 학자, 아, 학자 구 번에, 오, 맞습니다!
학자, 학자는 다시 다 해야 돼요. 오, 맞아요?
학자 맞습니다.
어! 이거 저 맞춘 게, 이거 마실 세 개 있길래, 오케이, 요거 세 개 추리고, <laughs> 거기서 이렇게 몇 개, 마르크스 자격에 마르크스, 오케이.
<laughs> 음,
여기서 이렇게 하는데, 이건 이제 찍기가, 예.
어, 맞습니다. 음.
예.
그다음에 십 번은, 십 번은 틀렸습니다.
다시, 다시 외워야 된다는. 이것도 선생님이 저 가르쳐 주신 거 기억나요?
예, A 거리 제곱분 A 면적분의 십일 번은 틀렸습니다.
틀렸어요?
예,
아, 이거 아는데, 간접적 직접적? 이거 엘티브이 아니었나 봐요.
예, 엘티브이는 간접입니다.
그죠? 엘티브이 빼고 이거 네 개 맞죠?
네, 세 개라니까.
세 개예요?
<laughs> 세금도 간접이에요.
아, 맞다.
조세, 조세 부자금, 보조, 보조금 부담금. 예.
아, 이건 제가 외웠는데.
요걸 갖다가 이렇게 틀려봐야지 알아요. 틀리면 확실하게 알아요.
예, 지- 확실히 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네요.
예. 음, 십이 번은, 아, 십이 번 틀렸습니다.
음. 아, 조세하고 엘티브이하고. 예. 이거 왜 틀렸죠?
음, 십이 번.
맞은 게 없는데요?
십삼 번에, 아, 틀렸습니다. 아, 아, 예, 예,
아, 이거 맞아요. 이거 소득 부채비율 계산하는 거 완전 기억 안 나요.
예, 맞아요.
예, 이걸로 왠지 답일 것 같은데, 이거 너무 크니까 엘티브이가 왠지 이게 아닐 것 같아서.
예. 십사 번, 아, 십사 번 틀렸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다 시작하는 겁니다. 요거는 아직 진도 안 나가신 거죠, 그죠?
네, 네, 찍어봤어요.
음, 예.
네.
십오 번에, 하, 아쉽습니다. 이십 번 틀렸습니다. 음. 십육 번은 틀렸습니다. 십육 번은 틀렸습니다.
음, 사 번이에요?
예, 사 번입니다.
아, 그럼 이거 완전 틀렸네요.
예.
음.
십칠 번은 틀렸습니다.
틀렸어, 이거?
예, 틀렸습니다.
어, 나 이거 아는 내용인데?
십칠 번 틀렸고.
에스티피가 수대로 아,
시장, 시장점이요. 어, 시장점. 십팔 번은 틀렸습니다.
브랜딩 가격 이구나.
십팔 번은 임대사례 비교.
적산법이 아, 아 이것도 아 이건 틀리다니.
십구 번에 사 번입니다. 사 번. 십구 번에 사 번. 이십 번, 이십 번 맞습니다. 이십 번.
어.
<laughs> 이십 번 맞습니다.
야, 그래도 이거 이것도 좀 읽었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이거 다, 다 읽었네. 자, 그럼 채점을 하겠습니다.
<laughs> 세 개만.
채점은. 아니, 아니, 세 개 넘었어요.
에? 세 개 넘었어요?
하나, 둘, 예, 하나, 둘.
세 개인데?
하나, 둘, 셋, 예, 셋, 네 개, 네 개.
없어요. 아, 세 개. 아, 네 개.
그럼 오, 사, 이십, 이십 점.
네.
이십 점, 이제.
그때 저 민법 공 일 차 시험 때 나온 거랑 똑같네.
예. 예. 그러니까 그때 점수가 몇 점이었죠? 그 십칠 점 오 점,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때 이십 몇 점이었어요?
민법 이십 몇 점. 네. 그리고 개론은 그때 삼십, 사십 몇 점.
예. 음.
네.
사십 몇 점. 어. 그때보다 점수 좀 떨어지죠. <laughs>
너무 기습적이었습니다.
그때보다, 예, 예, 너무 기습적이기도 했고, 제가,
네. 왜냐면 이런 거는 제가 공부하면 맞추거든요.
예, 예.
이거하고, 이거하고, 얘는 너무 기억할 게 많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제가 기억, 공부하면, 이것도 그때 선생님이 다 잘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음. 아, 공부한 맞춰요. 예, 예, 예. 이것도 아직 암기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예. 예, 오칠에 삼십오에서 자기관리는 오억 칠십억, 위탁이나 구조조정은 삼억 오십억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 그죠?
개론이 되게 쉽다고 생각하는데, 개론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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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론을 좀 어렵네요, 보니까.
음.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십 점, 근데 네 개 맞추셨고, 이거는 이제 해설을 해.
네.
<laughs> 이제 해설 강의를 하면서, 해설 강의를 하면서 자리 옮겨서 우리 해설 강의를 좀 해드리고, 오늘 해설을 들으시면서 이제 어떤 생각을 해주셔야 되냐면, 이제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점수를 그 유월 달에 일 차 과목이 평균 개론민법 합쳐서 오십오 점 맞는 게 쉽진 않아.
네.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오늘 다시 한번 느끼셨을 거고, 공부를 하다가 강의만 듣고는 점수가 좀 처참할 수 있다 하는 생각을 좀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요거 나중에 이제 해설 강의를 하면서 한번 더 연습을 좀 하시고, 오늘 좀 실-, 심기일전 하셔가지고, 저 아까 얘기했던 그 공부만 해서는 안 되겠고, 이제 객관식 일 문제랑 그다음에 빵꾸를 갖다 공부를 하셔야 될 거예요. 이제 삼, 사월 달에 진도 부담이 약간 없으니까. 왜냐면 여덟 개 편 중에서 제가 세 편을 빼, 네 편을 빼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경제론, 정책론, 투자론, 감정평가론만 이제 강의를 듣기로, 한 번 더 듣기로 했고, 그죠?
네.
예. 그 다음에 요 부분에 대해서 요약집하고 그다음에 그 빵꾸하고 그다음에 객관식 열 문제가 저기 정리가 되고 나면 다음 때는 훨씬 어, 좋아지실 겁니다.
넘을 수 있어요.
예.
네.
그리고 또 장점이 뭐냐면 이제 떨어질 점수는 없다는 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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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떨어질 점수는 제가 오늘 그 아까 저기 우리 박 대리님과도 얘기를 했는데 점수, 이게 점수 분포, 어, 저 정답 분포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다음에 찍어도 이 점수로 나오니까. 네. 네.
그 우리 보통 실제 시험에서 일 번 정답이 여덟 개, 이 번 정답 여덟 개 나오거든요. 삼 번 정답까지, 오 번 정답까지 다. 그러니까 약간씩 뭐 아홉 개, 일곱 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한 번호가 열두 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맞췄어요.
음,
일 번 정답 네 개, 이 번 정답 네 개, 삼 번 정답 네 개를 맞췄거든요.
음. 아, 어, 근데 그거 맞춰서 이렇게 한 거예요?
예, 맞춰, 맞췄어요, 일부러. 아, 예.
이야.
그러니까 그냥 나눠드리는 문제가 아니라니까.
음, 다 계획이 있으셨군요.
어, 예, 나름대로, 나름대로 계획을 했어.
아, 음.
그러니까 한 번호만 밀면 이십 점이 나오, 나오는 <laughs> 점수였어요.
아, 그래도 그- 좀 이렇게 읽고 하긴.
<laughs> 예. 예, 그러, 그런, 그러긴 했네요, 보니까. 어, 그러긴 했는데, 이제 요 부분을 이제 어떻게 해설을 하면서, 어, 공부할 건지, 그 다음에, 다음에 이제 계산 특강을 다음에 만나면 한번 하- 해드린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그 전에 이제 계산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건지, 이런 부분도 자리 옮겨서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죠. 예, 예, 마지막 인사, 먼저, 요, 인사를 여기서 촬영해야 되니까.
네, 교수님.
아, 마지막 인사.
아, 네.
음, 우리, 그, 저기, 오늘 이제 만나서, <laughs> 오늘 만나서 일단 제가 와- 완벽 복습 자료, 완벽 복습 자료.
아,
아, 자, 그 얘기를 안 했었구나.
네.
요건 아, 아, 안으로 넣, 넣어서 좀 해주세요. 중간에. 예. 오늘 나눠드린 자료, 요, 요 자료를 가지고 저기 제 채널에서 부동산학개론 이종호 티비 채널에서 저기 해설을 했거든요.
헉, 그러면은 또 그, 글도 들어야 되겠네요.
요거, 예, 예. 예, 아주 짧게 오 분, 오 분 이렇게 제가 해서 그걸 갖다가 이종호 티비에서 한번 들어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자료 가, 가지고, 음.
너무 좋아요. 출퇴근하거나 이제 그런 짬나는 시간대 항상 들으면은 오 분이면 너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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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듣고, 예, 그렇게, 그렇게 들으시면 절대로 이제 이 점수를 맞으시는 일은 없다는 거. 어, 이제, 예.
이거는 선생님과 아, 교수님과 저의 명예.
아유, 아닙니다.
네.
명의까지는 아니고, 예, 예, 명의까지는 아니고, 괜찮, 괜, 예, 예, 부담, 부담 없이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아닌가요? 네. 네. 저희 저희 저의 명예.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괜찮아요.
음.
어, 예.
여기 다 나온 건데.
예, 다 나왔어요. 어, 하나도 빠짐없이 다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다, 다 나왔을 수가 없어요. <laughs> 다 나왔으니까. 여기 보면 뭐 이제 공지 있고, 공한지 있고, 휴한지 있고, 유지 있고 다 있잖아요.
맞아.
그죠?
이거 다 이거
예. 놀고 있네 유유지, 쉬고 있네 휴한지, 비어있네 공지.
제가 이거 빵꾸 놀자 할 때 이거 한 번도 틀린 적 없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거 한 번도 안 틀린 거.
그러니까 그렇게 볼 때랑 또 객관식 볼 때는 또 다르죠, 그죠?
완전이요.
예, 그러니까 그 느낌을 한번 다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공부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그 저기 그 오늘 받으신 복습 자료 나중에 복습 우리 영상에서, 어, 한번 다 다시 한번 봐주시고, 음, 아무튼 뭐 오늘 이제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그 중간 점검을 한번 해봤고, 사실은 그 좀 제가 나름대로 무리를 한 거예요.
네. 네. 네.
아니, 사실은 약간의 경각심을 좀 드리기 위해서 사실 좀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뭐 웃는 얼굴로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은 걱정 좀 했었어요.
이런 점수를.
아니요, 점수보다도 이제 이런 걸 좀 부담스러워 할까봐.
네. 네. 아, 부담스러운데, 저희 궁극적인 목표는 붙는 거니까, 선생님 붙게는.
예, 예, 부담스러워 할까 걱정했는데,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제가 약간의 자극, 약간 자극을 주려고 했던 거니까 너무 이렇게, 예, 너무 막 이렇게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쪽으로 항상, 어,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뭐, 요런 이제 지금 요 점수 때인데 여러분들 기억하셨다가 제가 꼭 합격 점수 만들어 드리고, 이제 사십 점 올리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자극이 완전히 됐어요. 네. 네.
이십 점 나왔으니까.
알 수- 예, 왜냐면은, 어, 이게 아슬아슬하게 틀린 것도 있고,
예. 음. 예, 예. <laughs> 뭐, 크게 많이, 많이 없었지만.
근데 공부 선생님 따라서 하면은, 네, 하, 네, 네,
<laughs> 예. 일단 해설 들으시면서 한 번 더 이렇게, 음, 좋은 쪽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다음 영상에서는 계산 문제 좀 준비할 거고, 이제 기출 문제가 이제 아마 오월 달에 개강이 될 거예요.
네,
우리가 사월 달에 뵐 거니까 그 기출 문제 어떻게 하면 될지, 어떻게 공부하면 될지에 대해서도 제가 나름대로 좀 플랜을 짜서 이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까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코멘트를 좀 달아주시고, 그날 미션에 대해서 그 코멘트를 좀 달아주시고, 그다음에 이번에는 영상을, 그 영상 계획을 갖다가 본인이 아마 짜서 저한테 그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꼼꼼하게. 네. 어떤 계획이요? 영상 계획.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내가 오늘 미션을 드렸잖아요.
네.
이제 요렇게 뭐, 이렇게 들으시면 된다. 이렇게, 이렇게 들을 거다. 그러면,
아, 교수님이 저번에 주셨던 걸 이제 제가 작성을 해서 교수님한테, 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교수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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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한번, 예, 예, 한번, 그래. 예, 그게 이제 본인이, 그, 일월 달, 이월 달은 제가 짜드린 거고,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삼월 달, 사월 달에는 본인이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한번 삼, 사월 달 월간 플랜을 한번 작성을 해서, 예, 그래서 그렇게 짜서 저한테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얘기 드립니다.
네, 네. 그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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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일단 우리 뭐 마지막 구호 기억나십니까, 혹시?
네, 이공삼공 삼십이 회 합격.
아, 이공삼공 삼십이에 동차 하면, 아, 동차, 동차, 그러면 합격으로 이렇게 끝나는 걸로, 어, 그렇게 하도록 하시죠.
네. 아, 동차 합격. 네, 네, 네.
오늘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니, <laughs> 네, 네.
<laughs> 자, 이공삼공 모두 다 삼십이에 동차.
합격!